안녕하세요, 씨디맨입니다. 이번에 설명드릴 것은 컴퓨터 케이스의 접지 부분입니다. 컴퓨터 케이스에 접지되어 있다는 것은 컴퓨터 케이스에 있는 장비들, 장비들이 전원을 사용하는데 그 전원을 처음에 공급하는 부분이 여기 있는 power supply 부분, power supply 부분입니다. 이 부분에서 전기를 공급하는데 이 부분의 역할은 컴퓨터 케이스에 들어오는 에이씨 전원을 디씨 전원으로 바꿔주는 역할을 합니다. 그래서 그 전원으로 바뀐 부분이 각 선들을 통해서 각 부분들로 해서 들어가서 전원을 공급하게 됩니다. 근데 이때 어, 전류가 여기서만 생성돼서 여기서 다 소모하는 게 아니라 남는 전원도 생기고 바깥쪽에 겉도는 전류도 생기는데 그 부분은 컴퓨터 케이스에 있는 안쪽에 접지가 돼 있고 그 부분 통해서 컴퓨터 뒤쪽에 있는 그 전원선을 타, 따서 멀티탭에 있는 접지핀과 연결돼서 땅으로 연결되게 됩니다. 그래서 그 남아있는 그 잔류 전류들이 바닥으로 가서 이제 없어지게 되는데요. 그런, 그런 식으로 만약에 접지가 안 되는 멀티탭을 사용하거나 아니면은 접지가 안 되는 상황이 생겼을 때는 컴퓨터 케이스에 있는 그 다른 부품들이 그 남아있는 전류 때문에 손상을 조금씩 받게 됩니다. 그래서 그 부분을, 어, 사람이 느끼, 느낄 수 있는 그 부분이 있고요. 그리고 또 뭐 측정하는 기기도 있고 하긴 한데 저 같은 경우에는 손으로 그 부분을 조금 느낄 수 있습니다. 어떻게 하냐면은 그 부분은 어렵진 않은데요. 그 사실은 이렇게 제가 뭐 느낀다고 제가 특별한 능력이 있는 게 아니고 그런 거를 올리는 사람들도 있는데 케이스를, 컴퓨터 케이스를 겉을 만졌을 때 이렇게 전류가 뭐 흐르듯이 뭐, 뭐 따끔하게 뭔가 흘러서 자기 케이스를 갖다가 만질 수 없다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은 접지가 안 되고 있는 겁니다. 컴퓨터 케이스 접지가 안 되고 있고요. 접지가 되더라도 좀, 어, 잘 안 됐을 때는 어떻게 느껴지냐면은 컴퓨터 케이스를 겉쪽을 그냥 쇠 부분을 만질 때 플라스틱, 플라스틱으로 덮여있는 부분 만지면 느낄 수 없습니다. 근데 쇠 부분 만질 때 부드럽게 그냥 이렇게 그냥 나무 표면 만지듯이 이렇게 내려간다면은 접지가 돼 있는 거고요. 만질 때 뭔가 이렇게 드드드드득 하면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느, 느낌이 사람한테 느낀 느낌이 지금 소리는 제가 일부러 내고 있는 건데요. 이런 식으로 드드드득 하고 이렇게 뭔가 내려가면 접지가 안 되고 있는 겁니다. 이렇게 컴퓨터 케이스 접지가 안 되고 있는 거니까 일단은 케이스 접지가 제대로 되고 있는지 확인 꼭 해야 되고요. 첫 번째로 컴퓨터 케이스에 있는 컴퓨터 케이스에 있는 부분들이 컴퓨터 그 나사 부분 통해서 컴퓨터 케이스와 연결되게 됩니다. 연결되고 그 부분은 각 부분 통해서 메인보드하고도 연결되고 다른 부분 연결되는데요. 메인보드에 있는 그 전원선도 접지핀이 있습니다. 접지핀이 있고 다른 랜선, 유에스비 선들도 접지핀이 있는데 그 부분들이 모든 선을 따라서 파워에 연결되고 그 파워에 있는 선이 컴퓨터 그 전원 플러그를 보면 두 개의 핀 이외에 위쪽에도, 위쪽에도 핀이 하나 있습니다. 그 부분 접지를 따라서 어, 그라운드 연결되게 됩니다. 그러니까 컴퓨터 케이스 멀티탭을 쓸 때 접지가 안 되는 걸 쓰고 있거나 아니면은 너무 낡은 멀티탭을 쓰고 있다면은 멀티탭을 바꿔보시고요. 만약에 그걸 바꿔도 접지가 안 된다면은 벽에 붙어 있는 콘센트에 접지 공사가 되어 있는지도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. 예, 그러면은 접지, 컴퓨터 접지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